예, 예, 이비인후과, 이비인후과 둘러서 약 타갖고 지금 가고 있어요. 이비인후과 갔다가 지금 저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르지. 이 사람아 어디 돌아가긴 뭐 저쪽으로 돌아가면 이 사람은 길이 더 멀지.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빠르지. 예, 이제 저녁 때, 저, 저녁, 뭐, 아, 점심 겸 저녁, 아침 겸 점심 먹었으니, 집에서 라면 끓여 먹었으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저녁, 점심 겸 저녁으로 이제 또, 또 뭐, 저기 순댓국 하나 먹으러 갑니다, 지금. 그런 거 집에서 밥을 해 먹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만 자꾸 장애들이 악화돼가지고 귀찮으니까 다 귀차니즘으로 해서 다 사먹는 게 외식하는 게 문제죠. 나는 집밥이 좋은데 그저 먹으러 가자 하니까 가는 거예요. 할 수 없이. 집밥이 좋아요. 집밥이 나는. 그냥 물 말아서 깍두기라도 하나 있으면, 김치라도 하나 있으면 그거 먹는 게 배속 편한데 그저 뭐 먹자 <laughs> 사 먹으러 가지니 뭐 고맙죠. 뭐 어떻게 생각하면 또 아이고 고마워. 근데 난 집밥이 좋아요. 이렇게 추운데 돌아다니면서 먹어봐야 골치 아프고 또 예, 약주 한잔을 나르죠. 뭐 약주 한잔. 약주 한잔 할 맛으로 이제 가는 거죠. 아유, 생활, 생활하는 게 다 그래요. 거기서 거기에요. 그러게, 그런, 그런 걸, 그런 거를 좋아하더라고. 우리는 그런 거 잘하는데, 저 사람들은 먹고, 그러고 즐기는, 그러고, 그런 거 좋아하더라고. 아유, 바람이 아주 그냥 태풍이 부네, 태풍이. 아, 이거 태풍 때보다 바람이 더 세게 불어. 어떻게? 아유, 이거 뭐 가다 얼어 죽겠네. 큰일 났네, 이거. 단단히 하고 가야지. 갈 때 모자 쓰고 가야 되겠네. 아우, 갈 때는. 야, 이게 전복 되겠네. 전복 되겠어. 바람이 이렇게 부네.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별로 바람 부는 것 같지 않은데, 어우, 이 체감 온도가 굉장히 떨어지겠네요, 오늘 저녁에. 아, 점점 추워지네. 이게 막바지 추인가 봐요. 계절이 바뀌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계절이 바뀌기 전에 아주 그냥 무지무지막지하게 바람이 불어요.
자연 앞에선 한, 인간은 하나의 그 저기 벌레 같은 존재죠 뭐. 대자연 앞에서, 대자연 앞에서 이거 인간은 힘이 없는 거예요. 이 바람, 바람의 힘, 자연의 힘, 너무너무 무서워. 찹쌀 순대, 찹쌀 순대, 찹쌀 순대의 힘을 또 보여줘야지. 아, 혼자 말이 많아졌어요. 쓸데없는 말이 많아졌어요. 어, 날이 추우니까 실성을 했나? 왜 이렇게 쓸데없는 말이 막 나오네요. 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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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자 날라가겠네. 아우, 이야, 씨. 아유, 아유, 얼른 너 시켜, 얼른 들어가서. 아유, 얼른 먼저 들어가서 시켜. 나 여기다 주차해 놓고 들어갈 테니까. 아유, 이거 뭐 바람이 엄청나게, 이거, 이거, 아이고, 이거 뭐 이렇게 힘든데, 이거. 아유, 순댓국을 먹겠다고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거리인데, 뭐, 어떻게 할 수 없지. 자, 순댓국 한번 맛있게 먹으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